노화가 진행되는 동안에 생기는 자연스러운 질병의 대다수가 활성산소랑 연결이 돼 있다는 건 누구나 아는 사실이잖아요. 그러면은 활성산소가 어떻게 질병을 일으킬 거냐 하는 부분들을 연구하다 보니 스탠포드에서 발표했던 내용이 각각의 세포들이 일으키는 모든 병들은 활성산소가 만들어낸 알데하이드에 의해서 질병이 만들어진다. 피부병, 골다공, 통증, 당뇨병, 치매 같은 병들, 그 다음에 뇌졸중, 고혈압, 부정맥, 심근경색, 이렇게 다양한 질병의 예방을 하기 위해서는 에이엘디에이치를 늘려주는 게 좋다라는 건 이미 공지의 사실처럼 되어 있고요. 심지어는 암을 어떻게 컨트롤할 거냐, 치매를 어떻게 돌릴 것이냐, 이런 것들에 대한 데이터들이 막 쌓여 나오고 있어요. 어떤 분들은 태어날 때부터 에이엘디에이치를 만들어내지만 이런 사람들은 정상적인 사람들에 대한 얘기인 거고, 에이엘디에이치를 잘 만들 수 있는 사람은 면역력이 있다고 보는 거고, 잘 못 만드는 사람들은 면역력이 좀 낮다고 보는 거죠. 이런 알데하이드 분해 효소가 어떤 작용을 잘 못해요. 이런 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변이가 있다고 하는 거고, 이런 변이자들은 중국, 일본, 대만이 전부 오십 퍼센트에서 약간 넘는 수준인데 몽골만 가도 이십 퍼센트고요. 동남아로 내려가면 십 퍼센트, 오 퍼센트대로 떨어져요. 그런 거로 봐서 아마 한국도 일본과 중국이랑 동일하게 거의 인구의 절반 가까이가 에이엘디에이치가 작동 못하는 변이자일 확률이 거의 구십구 점 구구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천삼 년도에 일본에서는 그 당시에 구십 세 이상 생존한 모든 사람의 유전자를 조사해 봤더니 에이엘디에이치 변이자가 한 명도 없었어요. 그걸 근거로 해서 장수 유전자로 정식으로 등재가 돼 있고요. 국제학회에도 보고가 돼 있고, 한국도 그걸 보고 비슷한 실험을 했어요. 구십 세 이상 생존한 사람 중에 병원에 내원한 사람들, 방문한 사람들만 조사를 해보니 같은 결과가 나왔어요. 에이엘디에이치 변이자가 한 명도 없었어요. 에이엘디에이치는 모든 생명체가 있지만 생명체에서 추출하는 것도 어렵고, 추출해서 안전하게 유지하는 것도 어렵고, 안전하게 유지한 물질을 먹었을 때 내 몸 안에서 효과가, 사람한테 효과가 있는 걸 찾는 건 또 어려운 얘기예요. 이미 전 세계적으로 이천십 년도 이후에는 미래의 예방의학의 핵심 물질이 아마도 에이엘디에이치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논문들은 쏟아져 나오고 있고요. 서양 사람들은 에이엘디에이치가 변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질병을 예방하고 건강하려면 에이엘디에이치를 보충해야 된다고 주장하고 있고요. 하물며 우리 같은 한국, 중국, 일본에 있는 동양 사람들이 특히 술 먹고 얼굴이 빨개지시는 분들은 이게 단순히 수치로 볼 것이 아니라 자기가 미래에는 남들보다 더 많은 질병에 걸릴 위험이 높다라고 하는 것을 상기하시고 <laughs> 생활하셔야 된다는 걸 말씀드리면서요.